아, 진짜 아는데?
저리 봐도 졸리 예싸가 아 개고 땡가 아 삐개르소.
배 먹어 배.
아, 예, 예.
예, 겨울배가 맛.
오늘은 그래서 그거 할 거임. 사람 맞추기.
스트리머 맞추기란 스트리머의 목소리만 듣고 이름을 맞추는 게임이다.
춘향님? 못 맞추면 어떡하지? 나락 가는 거 아님? <laughs> 유명한 사람들 못 맞추면 나락 가는 거 아님? 아, <laughs> 갑자기 좀 떨리는데?
근데 나갈 때 당시에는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리지가 않았는데.
칸나님? 아이리 칸나? 맞췄다 맞췄다. 알지 알지. 유니 찐구.
근데 나 하드코어 서버 너무 마음에 들어. 원래 같으면은
우왁굳. <laughs> 아유, 너무 쉽잖아. 컨닝, 아니 저 컨닝 안 했어요 진짜. 아니 지금 뭐 겨우 두 번째 묻는데 무슨 컨닝이요. <laughs>
저희가 이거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요.
발로란트!
제가 하지
발로란트 하시는 분? 나 발로란트 많이 봤는데? 아, 성만 김모 씨예요? 김? 아, 김진 맞아?
저희가 이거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물론 제가 하지 않았고.
아니 진짜 아는데 저 영상 진짜 많이 봤었어요. <laughs> 아니. 아 이거 약간 식은땀 나는데? <laughs>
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 거시기할 것 같기도 하고.
소풍 언니님?
볼 수는 있는데 뭔가 좀.
아이 스승이었잖아. 알지 알지. 고수죠.
선택지 중 하나 갤럭시라 생각합니다. 아니 완벽해.
녹두님?
내 필드 몹들이 치워줘도 포톤 점퍼와 갤럭시.
아닌데?
선택지 중 하나 갤럭시라 생각합니다. 아니
아, 인간젤리님. 아, 진짜 이분도 알지. 진짜 봤었어요 한때. 근데 목소리 약간 비슷하시다. 그쵸 그쵸. 그쵸. 채팅창도 비슷하다고. 나도 약간 헷갈렸어.
버그인가 이거 뭐지? 왜 진행이 안 되냐? 아, 있다! 아, 뭐야!
마왕 루야님인가? 그 아닌가? 맞는가? 그분이잖아.
친구의 친언니가 있어 예를 들어서. 아니면 본인 친언니는 뭐 없다는 전 친구의 친언니가 있어 예를 들어.
아, 오킹님 진짜 재밌으시지. 진짜 여자들도 군대 썰 재밌게 볼 수 있게 진짜 말 재밌게 하시는 분.
어둠에도 물들어라! 나와라! 푸른 눈이여!
어? 아, 들어봤는데? 어? 진짜 알아. 진짜 진심 진심 진심. 아, 진짜 아는데? 아, 진짜 아는데? 아니 진짜 아는데? 나 채팅창 봐버렸어. 아, 따효니님 맞죠? 채팅창에 따따따따 하니까 바로 생각 팍 났어. 아.
르르땅 그냥 채팅창 그거 하자.
아, 아, 채팅창을 여기 하면 진짜 잘 이렇게 하면 눈 이렇게까지 옮겨야 되거든요? 진짜 잘 안 보이게 할게.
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보고 왔습니다. 오늘 개봉했어요. 방금 보고 왔습니다, 진짜.
그분이잖아, 그분. 게임하시고 말 잘하시고 남성분이시고 기억이 너무 안 난다. 아, 청년치매 진짜. 김현동님? <laughs> 맞아, 당구님 맞아.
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.
아, 맞아. 당구님 당연히 알죠. 아, 맞다.
김현동은 누구야?
아니, 한 마리 먹으면 배고프다고 장난하시나?
아, 명예훈장님?
아니, 한 마리 먹으면 배고프다고.
띵훈님. 어떻게 하냐고요? 옛날에 아프리카 TV 시절 오버워치 할 때 많이 봤었어요.
좀 무상으로 우리가 광고해준 게 있거든. 배너.
요즘 둘째 낳으셨던데 축하드려요.
약간 거지.
남자애기시던데 아, 축하드립니다.
키보드가 이런데.
배 먹어 배.
아, 예, 케인님.
예, 겨울 배가 맛. 배 먹어 배.
근데 케인님 말투는 어디 나라 어디 지역 사투리야?
다.
<laughs> 케인국시. 아니, 어느 지역 사투리? <laughs> 아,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아니, 무슨 은평구기야. 은평구에 사시는구나. <laughs>
아마 하루에 10km는 넘게 돌아다녔을 거야, 최소. 쉬고 온다고 하지 않았냐고?
아, 아는데.
르르 바보.
<laughs> 아, 아는데. 들어봤는데 진짜 이름이 기억 안 나. 아, 아는데.
아! 아마 하루에 10km는 넘게.
아, 김돈님 진짜. 아.
원래 노는 게 힘들.
요리 보고 저리 봐도 둘리 둘리.
아니, 일반 목소리도 구분하기 힘든데 노래 부르는 건 진짜 모르겠는데? 서격님? 아, 피닉스박님이구나. 아, 솔직히 피닉스박님 일반 게임 영상에는 목소리 가졌으면 나 진짜 맞췄다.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 야, 이런 식으로 특유의 말투가 있으신데 그거는 진짜 맞췄어. 노래라서 못 맞춘 거예요, 진짜.
이게 투니버스 포함이라 갖고. 야, 뭐 요리랑 비룡은 알아? 이게 투니
않을까. 다음은 내가 하다가 나는 풀빌라도 다녀보고 호캉스는 안 다녀보고.
양띵님? 아. 한갱님인가?
나는 풀빌라도 다녀.
여성분들은 귀신같이 맞춘다. 아니, 약간 여자 목소리가 기억하기 더 쉽지 않나?
처음인데.
자세히 보시면 지금 마법 풀렸잖아요.
아! 견자인인가?
이거는 자세히 보시면 지금
<laughs> 여자는 다 맞추네.
쟤네가
가지고. 아, 그래도 나는 프레임 144는 나와야 돼 진짜. 그래도 요즘 게임인데.
약간 그 빅치킨 <laughs> 뭐지, 뭔가 약간 이런 약간 조류와 관련된 <laughs> 닉네임이었는데 잠깐만. 아니, 지금 머릿속에 빅치킨이 바뀌었어. 아니 진짜 빅치킨 아닌 것 같은데? 아!
아 그래도 나는 프레임 144는 나.
그래, 치킨쿤님 아니 뒤에 쿤이 생각이 안 났지? 그치, 엄청 대단하신 분이라는 거지. 빅 치킨.
유일한 플래그십 스토어이자 체험형 전시가 가능한 플래그십 스토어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롤 하시는 분이었나? 플레임님? 인가?
방금 눈 돌아갔는데.
아, 안 봤어요. 안 봤습니다. 아니 알죠. 무슨 소리세요. 아니 VAR 돌려! <laughs> 안 봤어!
개미다리가 이게 사각사각 썰
얌얌님? <laughs> 코탈.
느낌이에요?
아씨.
뭔가 그 뺑뺑이 도는 그런 거랑.
그 치킨쿤님이랑 친하신 분 아닌가? 소바? <laughs> 이런.
차라리 슴슴한 맛 그대로 그냥 끝까지 즐겨볼까? 정신이에요. 분말 스프를 안 넣고 차라리 슴슴한 맛.
침착맨님은 연예인이시지.
뇌정지 왔네. 잠깐 뇌정지 왔어요. 아, 노상방뇨역 때문에 잠깐 뇌정지 왔는데. 아, 노상방뇨역 때문에 뇌정지 왔는데.
똘킹님이신가? 아닌데? 아, 약간 긴가민가 좀 한데?
어쨌든 뇌정지 왔네.
T1 전설이었던 스포터니 당연히 알죠, 울프니. 아, 도네를 랩으로 하시는 거야? 와, 진짜 힙합이다.
딱 세 판만 할 예정이고 다음 주 멤버는 바로 잘려고요.
잠깐.
딱 세 판만.
진짜 안다. 아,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 진짜 알아. 키티? <laughs>
멤버 짠.
분명 키자가 생각이 났거든요? 와, 진짜 비슷했다. 진짜 아깝다. 아, 진짜 봤었는데. 아, 이걸. 10세 분들은 123분 계시고 40세 이상 분들이 29분. 저번 설문 거 누구더라?
<laughs>
이때는 20? 누군지 모르겠는데 약간 목소리가 좀 되게 좋으신 편 같은데? 아닌가? 아, 근데 나도 여기 있구나.
한번 영상 10세 분들은 120.
볼 때 6개가 고정인 것 같아. Triple shot, quadra shot 해봤자 안 되는 것 같아.
어? 왜 해설진 목소리에서 들어본 것 같지? 아! 머동님인가? 맞나?
내가 볼 때 6개가 고정인 것
다 비슷한데 리퍼 재밌긴 해. 재미 순위에서 얘는 상위권이야.
어, 알아요. 봤었어요, 진짜. 오버워치 하시는 분이시잖아. 현성님? 아!
다 비슷한데 재밌긴 해.
아, 실프님.
재미 순위에서 얘 전압 하나 뽑아준.
알지, 알지. 아, 상위 41%? 아, <laughs> 실망이 크다고요?
실망이 크다.
1. 들어봤는데 2. 이분 목소리 좋으신데.